안녕하세요. 지나입니다. 지난번에 만들었던 노니비누 완성본을 가지고 왔어요. 아직 4주에서 6 정도 더 숙성이 필요한 비누라서 4월부터 사용하실 수 있는 비누긴 한데요. 제가 두 분께 두 개씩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하지만 제가 택배비와 포장값을 포함해서 한 5,000원 정도 받을 생각이니까 참고하셔서 댓글 남겨주시기를 바라고요. 더보기란에서 제 블로그 주소를 남겨드릴 테니까 블로그가 편하신 분들은 블로그에 가셔서 댓글을 남겨주셔도 좋습니다. 노니는 노화 방지 효과가 있고요. 또 여드름 피부에도 좋고 피부 채취가 좋지 않은 남자분들 또 어르신들에게도 효과가 있는 비누예요. 제가 따로 향을 첨가하지 않았거든요. 아로마라든가 아니면 fragrance 같은 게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연령 관계없이 모두 다 사용 가능하신 비누예요. 필요하신 분들은 많이 신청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다음번에 추천 영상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